사이다 무비툰.
내겐 오빠가 두 명 있다. 장남은 고지식한 전형적인 A형 인간. 성격은 온화해서 화를 잘 내지 않지만 만약 화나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타입이다. 차남은 전형적인 B형 인간. 결혼했는데도 여기저기 놀러다녀서 맨날 A 오빠나 엄마한테 돈을 빌려달라 한다. 우선 A 오빠와 B 오빠는 사이가 안 좋다. 무슨 일이든 완벽히 하고 싶어하는 A 오빠와 대충대충 하는 B 오빠와는 서로 정반대의 성격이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툭하면 부딪히곤 했다. B 오빠가 A 오빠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도 일단 형제니까 빌려주긴 하지만 꼭 차용증을 써서 반드시 기간 내에 갚게 했다. A 오빠 말로는 돈 빌려주는 건 상관없지만 약속은 꼭 지켜야 한다 라는 것 같다. 그래서 B 오빠는 A 오빠에게 돈을 빌리는데 다음번에 안 빌려주면 곤란하니까 반드시 기간 내에 갚는다. 사이는 나빠도 돈은 빌려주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A 오빠가 말하길 자기가 안 빌려주면 몰래 엄마한테 가서 빌려달라고 할 거고 그대로 떼먹을 테니깐 그걸 막는 거라고 한다. 그런 둘이었는데 어느 날 A 오빠가 막 사온 비싼 양주를 B 오빠가 맘대로 열어서 마셔버렸다. 당연히 A 오빠는 화냈고 B 오빠도 화를 내자 엄마가 중간에서 말리셔서 일단 화해는 했다. 그런데 그날 밤 B 오빠가 또 그 술을 맘대로 꺼내서 마시기 시작했다. 술 취한 건지 엄마가 뭐라 하시는데도 실실 웃고 있는데 마침 A 오빠가 나타났다. A 오빠는 아무 말 없이 내용물이 들어있던 술병으로 B 오빠의 머리에 풀스윙을 했다. B 오빠는 쓰러졌고 크게 다쳐 머리를 15바늘을 꿰맸다. 당연히 엄마는 기겁하셨고 구급차에 실려갔는데 A 오빠는 퇴원했다. B 오빠는 퇴원하고 한동안은 A 오빠의 눈을 못 쳐다봤다. 게다가 A 오빠는 그 후로 한동안 보란듯이 그 술만 실컷 마셨다. 그로부터 3년 후인 작년 B 오빠가 결혼해서 본가에 B 오빠의 아내가 같이 살게 되었다. 새언니는 B 오빠의 고등학교 동창으로 안 좋은 쪽으로 서로 성격이 비슷했다. 같이 맨날 놀러다니고 B 오빠가 없어도 혼자서 놀러다닌다. 알바를 하고 있긴 하지만 저축은커녕 전부 자기 용돈으로 썼다. 집에 있어도 집안일은 전혀 안 하고 나랑 엄마에게 궁시렁거리며 빈정대기만 한다. 그런데도 방은 어지럽히고 밥도 먹고 그리고 따지는 게 많다.
그것까진 참을 수 있는데 나나 엄마 방에 들어가선 물건을 슬쩍 해서 맘대로 팔아버렸다. 몇 번이고 그렇게 팔아대서 당연히 화도 내고 주의를 줬지만 전혀 말을 듣지 않았다. <laughs> 가죽인데 뭐 어때서요? 라며 실실 웃기만 했다. 그래서 나는 옷이나 비싼 물건을 새로 사는 걸 주저하게 됐다. 새로 사도 새언니가 맘대로 가져가서 팔아버릴 게 뻔해서다. 가족이라고 멋대로 물건을 쓰는 건 차라리 낫다. 물건이 남아있기는 하니깐. 인간적으로 너무하단 생각이 들어서 비오빠에게도 얘기해봤다. 하지만 역시 씨알도 안 먹혔다. 어떻게든 방법을 생각해야겠다고 엄마랑 얘기하던 찰나 새언니가 A오빠의 방에 침입했다. A오빠는 옷에는 딱히 관심이 없지만 옛날에 주문 제작했던 은반지를 무척 애지중지하고 있다. 같은 디자인인 반지 10개인데 새언니가 10개 전부를 친구에게 팔아버렸다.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내가 A오빠한테 허락을 받고 DVD를 빌리러 방에 들어갔을 때 그 전까지 항상 거기 있던 반지가 전부 없어져 있던 것이었다. 그래서 혹시나 해서 본인에게 물었더니 당당하게 인정했다. 이 여자 제정신인가? 하필 제일 건들면 안 되는 사람 걸 건들다니. 라고 생각하며 조마조마해하고 있는데 마침 A 오빠가 들어와선 내 반지 어디 갔는지 알아? 라고 내게 물었다. 말해도 말 안 해도 큰일이어서 어떡할지 고민하고 있는데 A 오빠가 직접 새언니에게 반지 봤어? 라고 물어보자 멍청한 새언니는 아무렇지 않게 전부 팔아버렸어요. 꽤 비싸던데요? 고마워요. 라고 말했고 A 오빠가 새언니의 뺨을 세게 쳤다. 새언니의 몸이 붕 뜬다 싶더니 벽에 처박혔다. 설마 했던 일에 나는 입을 다물지 못하고 서 있었고 A 오빠는 새언니의 멱살을 잡곤 반지는? 라고 물었고 새언니는 상황 파악이 안 됐는지 아, 어, 어? 라고 얼빠진 대답을 했다. 멱살을 잡은 채 뺨을 다시 때리곤 반지는? 라는 말만 했다. 하지만 눈이 완전 돌았다는 건 알 수 있었다. 새언니는 그제서야 상황이 이해됐는지 화난 얼굴로 너 갑자기 무슨 짓이야? 반지는? 고소할 거야, 이 새끼. 반지는? 내 남편이 가만히 안... 반지는? 이렇게 새언니가 무슨 말을 하든 뺨을 때리곤 반지는 만 반복했다. 그것도 차갑게 식은 목소리로.
협박하든 사과하든 울든 대화는 없이 정색한 채 냅다 뺨을 때렸다. 결국 얼굴 한쪽이 2배 정도 부어 올라서야 새언니는 풀려났다. 오늘 안에 돌려놔. 라고 말하자 그날 밤 안에 10개 전부를 되찾아왔다. 그리고 한밤중에 집에 돌아온 B오빠가 못 알아볼 정도로 얼굴이 부은 새언니를 보고 흠칫하는데 A오빠는 4년 전과 같은 그 술을 들고 마시자 라며 둘 앞에 나타났다. 술을 마시며 있었던 일을 대충 설명하고는 싱글싱글 웃으며 앞으로는 조심해 라며 둘의 어깨에 손을 얹고는 그대로 자러 들어갔다. 내가 가까이 가지 않고 지켜보고 있으니 아무 일 없었단 듯 잘 자, 얼른 자 라고 말하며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남겨진 두 명을 보니 새언니도 비오빠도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다. 비오빠는 새언니에게 A오빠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설명하는 것 같았는데 내 방에도 다 들릴 정도로
웃기지 마. 그렇게 위험한 사람이면 미리 말해줬어야지.
라며 소리쳤다. 애초에 그런 짓을 하는 게 잘못이지. 이번엔 A오빠의 방 안에 들어간 거지만 같은 집에 살고 있으니 어떤 게 A오빠 건지 알 수가 없다고 판단했는지 새언니가 더 이상 집안 물건을 맘대로 파는 일은 없었다. 실제로도 내 방에 A오빠한테 빌린 DVD도 있으니 말이다. 이 일 이후로 B오빠 부부는 나가서 따로 살고 싶어 했으나 지금까지 낭비해온 탓에 모아놓은 돈도 없어서 마음대로 안 된 듯하다. 하지만 A오빠랑 사는 게 진짜 무서웠는지 새언니도 얼른 집을 나가기 위해 노는 데 썼던 돈을 저축하는 것 같았다. 게다가 B오빠가 A오빠에게 돈을 빌리는 걸 알게 된 새언니는
저런 위험한 놈한테 돈 빌리는 거 그만해. 너 진짜 그러다 죽을지도 몰라.
라고 진지하게 얘기했다. 뭐 그렇게 맞고 벽에 처박힌 게 꽤 트라우마로 남았을 것이다. 얼굴 부은 것도 오래 갔고. 평소에 A오빠는 딱히 B오빠 부부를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다. 그래서 새언니가 집안일도 안 하고 뒹굴거려도 딱히 주의를 주지 않았고 엄마가 뭐라고 하시겠지라고 생각한 것 같았다. 그러니까 진짜로 새언니는 A오빠한테 그렇게 당할 거라곤 상상도 못한 것이다. 새언니도 제멋대로 굴고 있다가도 A오빠가 거실로 나오면 같은 공간에 있는 게 무서운지 얼른 방으로 들어가거나 지금까지 한 적도 없었던 집안일을 돕는다. 아마 또 A오빠를 잘못 건드려서 맞고 싶지 않은 거겠지.
비오빠도 새언니가 당한 일을 듣고 얼굴도 봤지만 과거에 자기가 당한 일이 떠올랐는지 한동안은 A오빠의 얼굴만 봐도
이.
라며 방에 박혀있거나 도망가 버렸다. 이렇게 두 명은 덜덜 떨고 있는데 본인인 A오빠는 평화로운 게 더 무섭다. 마치 아무 일 없었단 듯 평소처럼 지내고 있다. 아무리 내 오빠지만 저렇게 주저없이 여자의 뺨을 때릴 수 있다니 솔직히 좀 무섭다. 평소에는 순한데 말이다. 새언니랑 비오빠는 그런 꼴을 당했지만 나한테는 한 번도 손을 올린 적 없는 상냥한 오빠 그 자체다. 생일에는 선물도 사주고 언제나 싱글벙글한 얼굴로 맞이해준다. 하지만 이런 타입인 사람이 항상 화나 있는 사람보다 훨씬 더 무서운 것 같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